그림 가는 현재 지구 자전축의 방향을, 나는 지구 자전축의 방향이 바뀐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우리나라에서 받는 태양복사 에너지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지구 자전축의 방향 이외의 다른 조건은 변화가 없다. A에서 지구의 위치는 원일점이고 우리나라의 계절은 여름입니다. B에서 지구의 위치는 근일점이고 우리나라의 계절은 겨울입니다. C에서 지구의 위치는 원일점이고 우리나라의 계절은 겨울입니다. D에서 지구의 위치는 근일점이고 우리나라의 계절은 여름입니다. 기역 AD 중 겨울철에 해당하는 것은 A와 C이다. 겨울철에 해당하는 것은 B와 C입니다. 니은 연교차는 나가 가보다 크다. 지구 자전축의 방향이 바뀌었을 때 우리나라 기준 여름은 원일점에서 근일점으로 변하고 평균 기온은 상승합니다. 겨울일 때 지구의 위치는 근일점에서 원일점으로 바뀌며 평균 기온은 하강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의 연교차는 커집니다. 디귿 AD 중 우리나라에서 하루 동안 태양복사 에너지를 가장 많이 받는 위치는 D이다. 우리나라에서 하루 동안 태양복사 에너지를 가장 많이 받는 위치는 우리나라의 계절이 여름이면서 동시에 지구의 위치가 근일점일 때이므로 D일 때 우리나라에서 하루 동안 태양복사 에너지를 가장 많이 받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입니다.